자, 그럼 바드 시점으로 흑야의 요호 한번 패턴 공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각인은 현재 중갑의 절실한 구원 사용 중입니다. 정말 아프기 때문에 딜러분들도 중갑을 끼고 플레이하고 계세요. 이제 패턴이 이제 다 피할 수 있다, 안 맞을 수 있다 싶으면 이제 중갑 빼고 더 딜을 우겨넣어서 플레이 타임을 줄일 수 있겠지만 대부분 중갑을 사용합니다. 이제 바드는 중갑과 절실한 구원. 최대 마나 증가를 뺀 이유는 스킬을 막 계속 빡빡빡빡 돌릴 일이 많이 없어요. 좀 더 익숙해지면 돌리겠지만 현재로서는 중갑을 착용하고 있고, 익숙해지고 패턴 잘 피할 수 있고 하면 이제 마나가 부족할 때니까 최대 마나 증가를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음식은 뭐다? 마나 증가 음식 먹었어요. 마나 증가까지 없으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그건 첫 번째 패턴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만난 시간 체크할게요. 40초 때 만났다고 체크해두고 18분 40초였어요. 자, 찍기, 돌기, 앞에 하나만 나오죠. 1페는 2페부터 4방이에요. 돌진, 사라지고 찍기. 이거는 파티원들이 퍼져줘야 해요. 그냥 뛰어가더라도 맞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그로고 뒤에 파티원이 있으면 파티원이 맞습니다. 그래서 퍼져줘야 돼요. 이동기로 빼야 될 때도 있어요. 돌진. 자, 순간 이동하고 돌진이나 찍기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꼬리치기. 근접분들이 많으시면 최대한 붙어서 위노무. 근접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거든요. 너무 아파서 꼬리치기 자체도. 자, 40초에 만났었죠. 딱 1분 정도 뒤에 지금 43초예요. 원 만드는 패턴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나가 주어야 변신이 안 걸려요. 변신 걸리면 구미호로 변신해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딜로스가 생깁니다. 감금은 4페 때부터 걸리기 때문에 감금 면역은 꼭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룬 설명을 안 드렸는데 감금 면역을 꼭 챙겨주세요.
찍겠죠? 봐봐요. 이동 그냥 뛰어갔는데도 맞을 뻔했죠. 바속도 걸려있어요. 이래서 이동기를 최대한 쓸 때만 써주시는 게 좋아요. 방금 원 패턴이나 사라져서 찍는 패턴, 이런 패턴 때 꼭 쓰게 될 일이 생기니까 이동기도 최대한 아껴주시는 게 좋습니다. 돌진, 돌진. 저기 쫄들을 잡으면 이제 방어력을 올려주는 에테르가 나오는데 막 꼭 잡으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되고, 딜이 빡빡한 파티에서는 그냥 계속 구미호 때리면서, 아 구미호래, 요호를 때리면서 그냥 같이 맞아 죽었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40초였죠? 1분 체크하면 됩니다. 이동기를 아껴달라고 미리 말씀해주면 좋겠죠? 10초 전에. 그래서 이동기로 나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공의 속도로 바로 공을 소환하고 바로 그냥 걸어나갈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늦으면 공이 빨라가지고 계속 당겨집니다. 공에 맞기만 하면 뒤로 당겨져요. 이 때문에 이동기로 나가는 게 제일 수월합니다. 1분씩 체크해주는 거. 그리고 궁극기는 지금 유물 세트라서 총 4번 쓸 수 있는데 2페 1번, 3페 1번, 4페 2번 쓸 예정입니다. 이렇게 1페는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돼요. 이동했죠? 2페 때도 시간을 체크해주시면 돼요. 이동해볼게요.
추후 공개 예정이었다고 했었는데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자,
3월에 저거까지 보여줬다는
한 30초쯤 만났다고 체크하겠습니다.
예상이 안 돼.
25초? 30초? 30초로 해볼게요.
루메로스 맞을 것 같은데.
찍기. 주기적으로 별똥별이 떨어져요.
루메로스 좀 어렵지 않나?
순간이동하면 돌진이나 찍기 하겠죠? 궁 한번 써주고,
뭐라고?
늦게 써주면 3페 때 못 쓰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가지고 중요할 때. 그래서 2페 한번, 3페 한번은 빨리빨리 써주고 버블이라도 채워서 힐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루메로스
자, 이번엔 내 방향 나옵니다.
짱파.
자리 잡아주시면 돼요. 대각선으로. 근데 패턴이 되게 다양하고 빠르기 때문에 생각보다 자리 잡기가 어려워요. 쫄만 했고 찍기 하고 꼬리치기. 자, 슬슬 30초가 돼가죠.
30초. 자, 몸에서 공을 발사합니다. 팍팍팍팍. 이거를 3번 맞으면 구미로 변신을 해서 딜로스가 또 생겨요. 최대한 피해 주신다 생각하면 됩니다. 딱 1분 걸렸죠? 정확히 1분이라기보단 1분쯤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패턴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하니까 긴 패턴을 쓰면 이제 좀 늦어지고 두 번 맞아 좀 위험해요. 마지막에 유도처럼 따라오는 것도 있어가지고 끝나더라도 조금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다 없어질 때까지. 돌진, 찍기, 계속 에스텔라 조심해주시고, 돌진, 꼬리치기, 사라지고. 제가 스티그마로 이제 제가 어그로면 스티그마 쪽으로 데려오려 했는데 안 됐네요. 십자, 카톡, 찍기. 자, 슬슬 30, 지금 27초죠? 이제 슬슬 해야 돼요. 이제 돌진 패턴까지 쓰고 하게 됩니다. 1분쯤이라 예상하시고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파티원에게. 근데 이거는 굳이 체크까지는 안 해도 그냥 아, 쓰는구나 하고 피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3패 때부터는 이제 기모기 channeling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체크를 좀 집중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동했죠? 두 번, 세 번까지만 본다 생각하면 돼요. 더 많이 보면 시간이 부족한 거니까 두 번, 세 번 봅니다. 바로 옆에 떴네요. 자, 만나는 시간 체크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파티를 여러 파티를 하면 안 돼. 3패부터는 만나서 1분, 그 다음 1분 10초, 1분 10초 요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경험상 1분, 1분 10초, 1분 10초지 이게 그거예요. 딜을 넣어서 애가 그 기모기 channeling으로 갈 수 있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시간일 수도 있어요. 저는 시간을 체크하면서 하고 평균적으로 그때쯤 걸리기 때문에 어쨌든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한 35초쯤 만났다 칠게요. 그래서 떨어지고, 자, 이번에는 돌진이나 점프 달리기를 했어요. 그럼 한 번 더 합니다. 돌진, 점프, 달리기를 한 번 더 해요. 점프했죠? 돌진하고 점프를 했습니다. 돌진, 찍기. 이렇게. 아, 자꾸 돌진, 점프, 찍기 헷갈리는데 다 죄송합니다. 알아들으시겠죠?
오케이.
이동 패턴을 사용하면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불조심.
에스텔라 굉장히 빨라요. 조심해주시고. 꼬리치기. 이때 또 궁을 또 미리 한번 돌려놔야 돼요. 4페 때는 쓸 타이밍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이동해주시고. 궁 한번 썼네요.
한 10초?
한 10초 말했죠 방금.
준비.
35초쯤 만났으니까. 자, 36초. 거의 1분이었죠.
여기요.
딱 1분이네, 딱 1분. 그러면 일단 35초로 치고 이제 25초 예상하면 될 거예요. 1분 10초 해가지고. 미리 말을 해야 이제 무력화 스킬을 아껴서 우겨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는 거였고, 자, 이동, 순간이동하고 찍기, 그 다음 한 번 더 하지 않아요. 자, 돌진 2회는 한 번 더 하겠죠. 뿅. 꼬리치기.
불조심. 아래.
불조심. 불이 상당히 아픕니다. 불 위치 콜도 해주시는 게, 이게 막 타격을 경직 삑삑 당한 게 아니라 그냥 데미지가 팍팍팍 들어오는 거라서
못해요.
모르고 계속 맞을 때가 많아요, 불이. 돌진하고 찍겠죠?
아, 이래서 준비.
자, 이제 지금 30초, 25초쯤 될 거라 예상했죠? 끝나고, 네, 바로 21초네요. 그쯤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체크하시고. 그러면 21초였으면 이제 10초. 10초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리 말씀을 해줘야 무력화 스킬들을 아끼고 하니까. 자, 대각선 자리 잘 잡았고, 힐 돌려주고, 찍기. 지금은 말한 게 답니다. 패턴은. Fireball 두 번. 두 번 써요. 3페부터 fireball을 두 번 씁니다. 요거까지 추가. 자, 불 생길 거예요.
워킹. 불 준비해야 돼요.
워킹.
불.
불조심. 진짜 불조심. 자리가 지금 되게 안 좋아요.
아, 자리. 없어지면 좋은데 빨리. 준비해야 되는데.
위치 너무 안 좋았다. 이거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 20초 슬슬 하겠죠?
이거 준비해야 돼요.
10초, 10초쯤 한다고 예상했어요.
무력.
딱 됐죠? 딱 맞췄죠? 그래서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바로 무력 넣어줄 수 있어요. 나이스. 세 번 봤죠? 네 번 정도 보는 거면 시간이 좀 부족한 파티입니다. 두 번, 세 번 본다 생각하시면 되고 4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시간이 1분만.
감금 면역을 챙긴 이유는
예.
4패에서 나와요.
얘도 헬가처럼 좀
이거는 시간을 잴 필요가 없어요. 일단 꼬리가 빨개지고 두 번, 세 번 패턴 이후에 쓰는 거라서 중요한 게
두 번 썼는데 세 번째 본 되기.
파티원의 안전을 위해 열심히 스킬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Fireball 두 번 쏘고 3패 때부터 두 번 쏴요. 워킹 끊고 다시 walking.
오케이.
Wow.
아유 아야 아야.
Shit. 찍기. 찍기나 돌진하겠죠? 순간 이동하면 이동해주시고 크게 많이 바뀌는 건 없죠. 꼬리가 너무 많아서 좀 불편하긴 해요. 돌진 한 번 더. 자, 꼬리에 불이 들어갔어요. 자, 패턴 하나,
이거 여기서 그거 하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둘, 셋.
가져가 이제.
돌진하면 한 번 더 하는 거. 이제 해요. 자, 감금 면역이 없으면 제 하프. <laughs> 감금이 걸렸어요. 뜬 거 보이죠? 이속 감소도 걸리고. 근데 이속 감소는 이제 워로드분의 넬라나 이제 기공사분의 내공방출로 풀어줄 수 있거든요. 그걸로 풀고 가면 되고, 없다. 워로드분이나 기공사분이 내공방출에 그게 없다. 그러면 이제 로켓장화 같은 거 쓰셔가지고 이속 올려서 이렇게 도망가주시면 돼요. 도망갔다가 다시 붙어서 이제 신경 써야 될 게 무력화.
돌진 한 번 더.
무력화를 우겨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찐무력을 해주시면 돼요.
무력 갈게요.
무력 걸렸죠? 자, 무력 걸리면 꼬리에 동그라미가 생겨요. 이게 파괴, 절단, 관통 다 들어가니까 저는 파폭을 들었어요. 관통 폭탄도 가능하고 절단 표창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파괴 폭탄이나 관통 폭탄을 들고 와서 던져주시면 돼요. 던져주시고 버프를 다 돌리고 바로 궁극기 써주세요. 얘가 일어나면 크게 범위 공격을 하기 때문에 바로 궁극기 써주시면 되는데 제가 타이밍이 늦었어요. 지금은 버프를 돌리고 바로 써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쓰면, 늦게 쓰면 맞아요. 이렇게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저에게, 제 자신에게. 돌진하고 찍기하고 똑같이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또 때리다 보면 꼬리에 불이 들어오고 그 패턴이 끝나면 슬슬 무력화가 걸립니다. 불 들어왔죠? 자, 패턴 하나. 뭐야? 가만히 있었죠? 둘, 셋. 지금 소리 내면서 날아오르는 거, 그 패턴. 넬라로 풀어주셨고 쫙 빼주고, 이게 반복입니다. 추가되는 거는 이제 막 파괴 관통 절단을 해야 된다 했잖아요. 그 수치가 조금씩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배틀 아이템을 쓰더라도 스킬로 더 우겨 넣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점점 힘들어지니까 이제 저는 바드 분들은 그냥 음파진동 정도 아껴주는 게 되겠죠. 이제 무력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X자로 날라와요. 와우. X자. 원래 대각선만 자리 잡으면 됐었는데 이번엔 X자로 소환합니다. 이걸 피하는 방법은 그냥 대각선 위치에 있다가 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십자 위치에 있으시면 돼요. 4페부터는 십자 위치에 있으셔가지고 저거를 그냥 안 맞고 십자로도 사용합니다. 십자로도 사용하는 거는 익숙해지고 좀 느려, 이것보다 느려가지고 피할 수 있어요. 이동기로. 요건 너무 빨라서 맞기 어려우니까 십자로 위치를 자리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말이 자리 잡으라는 건 말은 쉽지만 솔직히 어렵죠. 계속 이동도 많이 하고 패턴도 많고 빠르고. 무력 걸렸죠? 동그라미가 떴을 때 파괴폭탄 던지고 버프를 다 돌려주시고 또 누우면서 딜타임이 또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똑같죠? 이제 또 꼬리 불 들어오고 하나, 둘. 자, 이번에 넬라 받고 쭉. 허리가 굉장히 아픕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가게요.
다시 출발. 또 무력 걸고
뒤로 갑니다, 뒤로.
꼬리 날려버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똑같죠. 변하는 게 없죠. 이렇게 플레이해주시면 돼요. 체력이 4페가 제일 많기 때문에 35%인가 40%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4페 패턴들만 익숙해지면 진짜 수월하게 깨실 거예요. 포션이 제일 많이 쓰는 구간도 4페라서 4페를 중점적으로 신경 쓰시면 될것 같아요. 봐봐요. 바로 제가 느린 걸 수도 있어요. 반응이. 저 대각선 나오는 걸 바로 반응을 했지만 맞았어요. 제가 습관적으로 요거 때는 대각선 자리 잡으려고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죠. 아, 대각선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거구나. 습관이네, 습관. 습관 때문에 계속 대각선 자리 잡는 거네. 와우! 불 조심하고, 불 데미지 받죠?
아, 물약 가고 싶었는데 물약 빨아야겠는데?
넬라 받고 또 달리고.
죽여주세요.
죽여달라는 거 살려드리고.
이게 개꿀.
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보죠.
진.
돌진 한 번 더 하겠죠?
갈게요.
Fireball 무력 걸렸고, 자, 파괴. 음진도 박았는데 실패. 계속 수치가 증가한다 했죠. 실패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괴 스킬 쓰고 버프 스킬 다 돌리고 바로 궁극기 써줘야 돼요.
와, 이게 안 타겠네.
이게 베스트. 이게 베스트라 생각하시면 돼요.
저요. 한 번 더 오케이.
넬랑 도발 쓰고
완마.
워킹을 뺐는데 또 워킹을 했죠. 그냥 딜 타임이 줄어드는 거지 크게 바뀔 건 없어요. 진짜 빡빡한 딜이 빡빡한 파티라면 요거 하나 때문에 못 깰 수도 있겠죠. 실패한 것 때문에.
한 번 더.
한 번 더
쭉.
날라 받고 쭉.
넬라 범위 몇 미터예요? 보통 2, 3미터예요?
오, 날라온다, 여기.
지금 영상은 이제
아니야?
워로드하고 인파이터 분이 그거예요. 첫 클을 전판에 하고 한 번 더 하는 영상입니다.
대원분은 플레이 많이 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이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애가 데미지가 너무 세기 때문에 바드의 역할이 많이 중요하고, 피해감소 불협하고 천상으로 공각 중첩시켜주고 피해감소 넣어주고 근접분들 붙어서 딜할 때 쉴드 넣어주고 하고 세레나데 계속 쌓아주면서 버블 돌려주고, 그래서 절실한 구원으로 버블 효율을, 힐 효율을 더 늘려주고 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플레이하면 무난하게 깰 수 있습니다.
네, 틀은 니가 다 먹어요. 편하게 잘 깼네.
근데 이게 좀 잘 안 돼가지고 이제 파티원 체력이 없고, 파티원분들 체력이 없고 그러면 이게 특히 말해 쫄딜을 하게 되죠. 원래 세가지고 쫄딜을 하게 되는데 내가 체력까지 없어져서 쫄딜을 하게 되면 이제 딜로스가 많이 나기 때문에 최대한 파티원들의 안전을 위해 노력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흑야의 요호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